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예, 황진범입니다. 자, 이번 회차는 제사십사 회 TAT 이 급 문제풀이 및 해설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TAT 이 급은 문제풀이 해설을 어디에서 이제 동영상하냐면은 문제 이 번, 문제 이 번, 네, 문제 삼 다시 이 번, 그 다음에 문제 사 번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만 그 동영상 풀이를 하고요. 그 다음에 이론하고 문제 일 번은 이게 블로그를 통해서 그 보아주시면 되겠습니다. 블로그를 이용해서 보아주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한번 문제 이 다시 일 번부터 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문제 이 번 부가가치세 이십오 점짜리 문제입니다. 자, 일 번 과세 매출 자료의 전자세금계산서 발급입니다. 자, 이 문제에서 보시면은 거래명세표라고 있어요. 거래명세서. 거래명세서 같은 경우에는 그 이제 세금 계산서를 발행하고 그 다음에 이제 거래명세표를 작성을 합니다. 근데 거래명세표라는 거는 주로 회사에서 이제 어떤 데 쓰냐면은 주로 그 세금계산서 쓸 수 있는 칸이 네 개로 한정돼 있어요. 무조건 네 개로 한정돼 있는데 거래명세표는 이거를 무제한으로 이제 칸을 더 늘려서 쓸 수 있거든요. 그래서 칸이 모자른 경우에는 그 상세 내용을 위해서 어떤 데 썼는지 그거를 작성하는 부분의 상세 내용을 거래명세표로 볼 수는 있어요. 그러니까 어떤 걸 샀는지, 그 다음에 어떤 걸 팔았는지 그 상세 내용을 하나하나씩 얼마에 구입했냐 그걸 다 적을 수 있지만 세금계산서는 적는 칸이 최대 네 개밖에 안 돼요. 그래, 그렇기 때문에 이 모자른 칸을 대비를 해서 거래명세표를 예, 작성을 해서 예, 주는 경우도 예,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웬만하면은 거래명세표하고는 세금계산서는 한 세트라고 보시면 되고요. 거래명세표는 사실상 적격증빙 서류는 아니에요. 적격증빙은 아니지만 그거를 왜 그 거래명세표에 주냐면은 아까 얘기했듯이 칸이 이거를 네 개까지만 넣을 수 있는 게 세금계산서 한 개거든요. 그거를 좀 더 상세하게 이거를 다 많은 칸을 작성하기 위해서는 한 열 개, 열한 개 정도 적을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거래명세표에서 이 정확한 내용이 어떤 거인지 또 확인차에 이 거래명세표를 받아놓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이 부분은 뭐 그냥 참고로 알아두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자료 설명부터 한번 보도록 할게요. 주식회사 코리아 옵트 제품을 공급하고 전자세금계산서를 발급 전송했다. 이 뜻은 뭐죠? 발급했다니까 매출에 해당이 되죠. 전자세금계산서는 오월 삼십일일 월합계로 발급하고 대금은 오월 오일에 자, 수령한 계약금을 제외한 나머지는 다음 달 십오 일에 받기로 했다라고 돼 있어요. 그러니까 매출은 했고 매출하기 전에 계약금을 먼저 줬는 거예요. 그러니까 발행은 월합계 세금계산서로 오월 삼십일일로 해야 되고, 그러니까 월합, 오월, 오월 삼십일일자로 이렇게 해주면 되고요. 그러니까 지금 메인 매출 전표에서도 오월 삼십일일자로 해주시면 돼요. 메인 매출 전표에서도 오월 삼십일일자로 해주고, 그 다음에 두 번째 같은 경우에는 오월 오일에 그 계약금 있죠. 판매에 대한 계약금은 항상 선수금이에요. 판매에 대한 계약금 선수금. 그래서 이거를 일반 전표에다가 먼저 확인하고 예, 입력을 해주셔도 됩니다. 나머지는 뭐죠? 외상 매출금으로 입력을 해주시면 됩니다. 계약금, 그러니까 즉 순수금이 얼마인지 모르기 때문에 오월 오일자 일반 전표를 보고 입력을 해주셔야 됩니다. 자, 일단 먼저 메인 매출 전표와 일반 전표 입력을 두 개 다 예, 클릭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반 전표 입력은 오월 오일자 계약금 확인 용도로 사용을 합니다. 그래서 대변에 선수금 백만 원 꼭 기억해 주시고요. 자, 그러면은 세금계산서 발행을 월합계 세금계산서를 발급하기 때문에 오월 삼십일일자로 합니다. 자, 매출 과세고요. 어, 품목은 이 두 개가 있기 때문에 이 품목에 대해서는 지금 평가 문제 일 번 적혀 있어요. 복수거래를 이용할, 이용을 해서 입력할 것 돼 있으니까 여기에 반드시 넣어주셔야 합니다. 자, 그러면은 복수거래 해가지고 품명은 카메라용 렌즈 해가지고 수량, 단가 넣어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자동차용 렌즈 해가지고 수량, 단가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러고 나서 확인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공급가액은 오백오십오만 원, 세액은 오십오만 오천 원입니다. 자, 여기까지 확인했으면은 코드에 거래처명을 주식회사 코리아 옵트로 입력해줍니다. 전자세금 입력하면 안 돼요. 왜냐면 전자를 발행을 하는 거기 때문에 전자 입력하시면 안 돼요. 그러니까 저 발행하는 경우에는 발행하는 경우에는 전자 입력을 해서는 안 된다. 요거 중요한 부분. 자, 요거 예, 꼭 중요합니다. 그래서 분개는 어떻게 하냐면은 혼합을 해줍니다. 아까 일반 전표 입력에 선수금 확인했죠? 얼마냐면은 백만 원. 나머지는 외상으로 다음 달 십오 일에 받기로 했으니까 오백십만 오천 원으로 입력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전표 처리는 이렇게 해서 입력해 주시면 되고요. 일반 전표에 백만 원 들어있는 거 다시 차변에 이제 확인을 하고, 여기까지 전표 입력하고 나서 그 다음에 이제 전자세금계산서를 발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전자세금계산서 발행 및 내역관리에 클릭을 합니다. 자, 그러면은 날짜는 오월 삼십일일로 해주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한 개가 뜰 거예요. 코리아 옵트 이렇게 뜨죠. 자, 전자세금계산서 발행하는 순서는 전자발행의 일 번, 아카데미 전자세금계산서의 이 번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자, 먼저 그러면은 전자발행부터 먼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로그인 확인 눌러줍니다. 자, 로그인 할 때 이제 확인을 하면은 이 란이 금액과 그 다음에 합계 금액이 정확하게 맞냐 이 부분을 이제 확인해 주시고 마지막에 발행 여기에다가 클릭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발행. 자, 그러면은 세금계산서 발행 요청 건수 총 한 건 중 한 건의 전자세금계산서가 발행되었습니다 라고 뜹니다. 그러고 나서 이제 두 번째 있는 아카데미 전자세금계산서 있죠? 여기에 클릭을 합니다. 자, 여기에 클릭을 하시면은 이제 로그인을 해주셔야 하는데 인증서 로그인은 클릭이 안 되고 그냥 로그인에 예, 로그인 클릭해 줍니다. 자, 그러면은 반드시 그 입력할 때 작성일자는 그대로 돼 있어서 사실상 만질 필요는 없어요. 여기 매출조회 클릭을 합니다. 매입조회 하시면은 안 떠요. 그러니까 매출조회에 여기에 클릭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매출조회 클릭하시면은 이제 여기에 보시면은 예, 금액이 뜨죠. 오백오십오만 원 이렇게 뜨고, 그 다음에 세 개 이렇게 뜨고, 그 다음에 카메라 렌즈, 자동차 렌즈라고 뜨는데, 이제 여기에 보시면은 현금 수표 어음 있죠. 이건 안 해도 됩니다. 굳이 안 해도 됩니다. 실무에서도 안 해요, 그거는. 그래서 안 해도 됩니다. 어, 이제 요렇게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 마지막에 발행, 오른쪽 하단에 발행 있죠. 그 발행에 클릭을 합니다. 자, 그럼 발행 완료되었습니다 라고 뜨고요. 그 다음에 국세청 전송 결과에도 매출조회 클릭을 해서 반드시 국세청 신고 상태가 전송 성공이냐 이 부분을 반드시 확인을 해주셔야 합니다.
자, 프로그램상 안에서도 자, 전송 성공이라고 뜨고, 그러면은 예, 메인 매출전표에 클릭을 하셔서 다시 한 번 더 오월 삼십일일자로 해주시면은 오월 삼십일일자에 보시면은 여기 전자세금의 전자발행이라고 있어요. 전자발행. 전자발행을 했다는 뜻은 뭐냐면은 이제 전자세금계산서를 전자세금계산서를 발행했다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자발행이 되어 있는 부분 반드시 예, 확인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요렇게 해서 예, 전자세금계산서까지 발행을 했고요. 이 문제는 반드시 필수적으로 나오는 문제이기 때문에 반드시 알고 계셔야 되는 부분이고요. 그래서 완벽하게 하면은 예, 사 점을 받으실 수가 있겠습니다.